매일매일
오직 이것만.
나의 인생 아이스크림 비비빅.
메로나.
중현 씨, 이거 메로나 거잖아요. 아, 다시, 다시, 다시 할게요.
매일 먹어도
오로지
나는 비비빅.
메로나.
자, 컷! NG! 중현 씨, 재밌는데 우리 메로나로 합시다. 에? 메로나로.
메론 빙수를 연인과 먹는 게
로망이야. 하지만
나는 혼자 비비빅.
메로나.
컷! 중현 씨! 진짜 왜 그래요? 아, 씨. 아, 바빠 죽겠는데. 좀만 쉬었다 가시죠.
아니, 진짜 왜 이래 오늘? 적당히 해.
아니, 자꾸 입에서 비비빅이 나와.
아, 짜증나서 못해먹겠네.
올때 비비빅.
야!
촬영 들어갈게요.
매번 먹어도 새로운 론나 맛있는 나의 사랑.
메로나. 부드럽고 달콤한 맛. 메론의 달달함을 그대로 담았다. 올때메로나.